안녕하세요, 잘팔카의 김진선 대리입니다. 저희 잘팔카는 저희가 직접 확인하고 직접 매입한 차량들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특히 2월에 가지고 나온 요 트레일블레이저 차량 6,000km만 주행한 1인 신조 차량에 보험이력 빵원 비급여 차량이며 2022년식의 무사고 차량입니다. 다만 무상 AS로 신품 트렁크 교환만 들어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부가세 포함 2290만원, 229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저희 잘팔카는 한 번 판매가 아닌 고객님들의 재구매를 목표로 하고 있고, 가격은 최저가, 차량 상태는 최상급 컨디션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차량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.